예, 안녕하세요. Good Jun ASMR입니다. 예, 우선 이제 저도 ASMR을 항상 듣다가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저도 ASMR을 예, 불면증 비슷한 게 좀 있어가지고 우연치 않게 접했는데, 예, 저도 이제 항상 계속 들으면서 좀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생각도 많이 하면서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동안 제가 좀 바쁘기도 바빴고 여건도 여유치가 않았고 그래서 미루다가 미루다가 이렇게 좀 여유도 조금은 생기고 또 이렇게 마음을 먹어서 이렇게 ASMR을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그래서 제가 이 첫인사를 시작으로 해서 저의 ASMR 컨텐츠 제작 계획 그런 것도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여러 가지 컨텐츠들이 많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또 가장 많이 이제 제작이 되고 있는 그런 이어 클리닝이라든지 아니면 헤어컷, 메이크업, 그리고 여러 가지 두피 마사지라든지 여러 이제 롤 플레이 영상들, 또 이제 사물 scratching, tapping 이런 여러 사운드를 이제 들을 수 있는 그런 ASMR 또 많이 제작이 되고 있는데, 일단 저도 우선 가장 먼저 ASMR을 만들어 볼 컨텐츠를 이어 클리닝을 가장 많이들 알고 계시는 이어 클리닝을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조사를 많이 한다고는 하는데 글쎄 좀 많이 부족할 수도 있고 아무래도 처음이다 보니까 좀 많이 서툰 부분이나 좀 미숙한 부분들이 많이 보일 수 있겠죠. 그래도 이제 많은 이제 피드백들 받으면서 하나하나씩 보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제 물론 많은 이제 제작자분들께서 많은 롤플레이들을 만드시지만 제가 이거는 조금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컨텐츠가 심리상담 컨텐츠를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롤플레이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가장 많은 그런 고민이 되고 있는 어떤 인간관계라든지 아니면 조금 더 조사를 해보면 알겠지만 여러 이제 심리상담을 베이스로 하는 그런 ASMR 롤플레이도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세운 저의 계획은 이렇고요. 또 앞으로 차후에 나가서 이제 여러분들의 어떤 반응이라든지 피드백 그리고 요청 ASMR을 적극 수용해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무슨 binaural sound, 이런 좌우 이렇게 소리가 들리는 ASMR도 이 ASMR 중심을 만들 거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조금 고민이 되는 게 이 ASMR 만드는 제 이런 장소라고 해야 되나? 좀 어떻게 보면은 좀 이렇게 시끄러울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저는 나름 조용하다고는 하는데 글쎄요, 이제 이 첫인사 영상도 제가 한번 테스트해보고 확인을 해보고 그렇게 해서 좀 환경이 괜찮은지 아닌지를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데 제가 이 방도 좀 옮겨야 될 것 같아서 글쎄요, 이제 새로 이제 들어가는 그런 방을 생각을 해보면 거기가 조금 조용했으면 좋겠는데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근데 거기가 조금 시끄럽거나 하면 다른 방법을 찾아서 이제 ASMR을 계속적으로 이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저는 지금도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 주변이 없다 보니까 아마 그 롤플레이에서도 많이 들통이 날 거예요. 그래도 이제 차근차근 고쳐 나갈 거니까 예, 많은 피드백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올리고 이어 클리닝도 조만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 첫인사 영상을 찍는 시기가 설이 지나고, 예, 설 다음날 연휴네요. 전 좀 늦었지만 복 많이 받으시고, 예, 이만 첫인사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